안녕하세요. 오병이어교회 이준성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천국 내비게이션 해설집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 인생이 결정됩니다. 오늘은 전에 약속드린 대로 왜 꼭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왜 교회에 나가야 되는지 한 삼십 분 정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선 이 그림 보세요. 사람 누구나 만나에 따라 인생이 결정된대요. 음, 정말 그렇죠? 어떤 나라에 태어나느냐 그의 족이 결정되고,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 가문이 결정되고, 어떤 배우자 만나 가정이 결정됩니다. 어떤 신을 만나 영혼이 결정되거든요. 우리 인생에서 예수를 만나는 건 정말 중요한데요. 예수를 만난 인생과 만나지 못한 인생 결과가 달라집니다. 예수를 만난 인생과 예수 만나지 못한 인생은 출발도 다르고 끝도 다르거든요. 지금부터 왜 예수 믿어야 하는가를 나눠볼까요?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파스칼 이론. 자, 이 그림 보세요. 이분이 파스칼 분인데 프랑스 사람이에요. 십칠 세기 수학 천재죠. 수학 천재, 여기 수학 천재 있어요. 음, 이게 파스칼 만든 이론인데 무엇을 결정할 때 상세히 따져보고 성공률을 높은 쪽으로 결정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대학교 진학할 때 가장 합격 높은 쪽으로 원서 내는 것처럼 말이죠. 음, 이분이 프랑스 대학에서 수학 강의할 때 이, 이 확률 전용해서 이렇게 질문했대요. 학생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무엇을 결정할 때는 항상 성공률이 화-, 높은 베팅을 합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확률이 발견된 네 가지 가능성. 먼저 천국과 지옥이 없으니까 어땠어요? 뭐 교회도 안 나가니까 뭐 인생을 불성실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죽어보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 같아요. 망했네요. 그러면 천국도 지옥도 없고 천국도 지옥도 없고 다행이죠. 이번 어떤 사람 천국도 있고 지옥 분명히 있다 베팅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교회도 가고 열심히 나가고 예수도 믿고 봉사했고 예수도 돌보고 그래 살았대요. 죽어보니까 천국이 있어요. 천국 가기죠. 완전 대박이죠. 수지 맞은 거예요. 그러면 천국도 지옥된 생각 열심히 살고 예수도 믿고 교회 다니면서 사는데 죽어보니까 지옥이 없는 거죠. 본전이죠. 좀 서운하겠지만 그래도 사람을 열심히 살았으니까 후회는 없겠죠. 사실 우리는 누구든지 네 가지 가능성을 택하고 갑니다. 당연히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고. 그러면 질문 하나 할까요? 대박 맞는 수지인 사람은 천국에 가는 인생을 사셔야 하는데 그럼 어디에 베팅을 하겠습니까? 천국과 지옥은 정말 있을까요? 천국이 있다면 어떻게 갈 수 있나요? 일부 인생, 이 그래서 인생, 인생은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인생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선생님도 되던가요? 내 의지 상관없이 내 맘 내 뜻대로 안 돼요. 행복하고 싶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인생 왜 내 맘 되지 않을까? 사람 생각하면 인생이 내 것일까?
이게 땅 따먹기 먹는 것 같아요. 땅 따먹기 보이죠? 땅 따먹기. 종이 땡땡땡 울리면 땅 도망가처럼 마찬가지. 우리 인생이에요. 종이는 뭘 하다가 멈추는 인생. 그리고 이게 화살처럼 이게 인생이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요. 그리고 인생은 죽음으로 끝이 난 게 아니에요. 하루살이가 메뚜기가 놀았대요. 저희들 메뚜기가 하루살이야 내일 놀자. 하루 내일이 뭔데? 그렇대요. 메뚜기가 내일을 알지만 하루 내일을 모르잖아요. 메뚜기와 개구리 나왔대요. 가을에 개구리가 메뚜기한테 메뚜기가 내년에 다시 보자. 그러니까 메뚜기가 개구리한테 내년이 뭔데? 라고 그랬대요. 이거 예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친구였대요. 예수 믿는 사람이 먼저 죽으면 친구야 우리 천국에서 보자. 예수 안 믿는 친구가 천국이 뭔데? 그랬대요. 옛날 어른들이 제사 지내잖아요. 그건 죽음 후에 세상이 믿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죽으면 끝이다. 그럼 지낼 필요가 없겠죠. 사람은요, 세 번의 인생을 살아요. 맨 처음에 오늘 이백팔십 살 태생이라 하고 태어나서 칠십 년, 팔십 년 살죠. 이것이 일생이라 그래요. 일생이라 하죠. 이후에 천국과 지옥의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면 꿈을 꾸잖아요. 꿈에는 좋은 꿈도 있고 나쁜 꿈이 있어요. 악몽 꿈 때 막 식은땀 뻥 흘리고 잠꼬대도 하고 막 이렇게 꿈을 꾸지만 현실과 똑같은 거거든요. 죽음이 마찬가지예요. 꿈과 같은 천국이 있어요. 암흑과 지옥이 있어요. 꿈을 깨어나지 그 말이지만 영혼을 지옥 깨지 않는 악몽이에요. 성경을 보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 사실 알 수 있어요. 선생님 미국 가보셨어요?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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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어디죠? 책이나 티비 있잖아요. 마찬가지 그렇고요. 그럼 우리가 천국이 지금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성경은 어떤 말씀입니까? 성경은 우리 자서전처럼 막 긍정적인 생각을 막 성령이 하나님 것 때문에 하나님 수준이에요. 하나님 수준. 그 십육 세기 코페르니쿠스가 쭉 따라가면 죽는다 했는데 누가요? 뉴턴이 만유 중심을 쭉 떨어진다 했어요. 마치 사과가 쭉 떨어진 것처럼. 근데 성경 언제, 언제 말했습니까? 욥기 이십육 장 칠 절에 그의 북쪽은 허공인 땅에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막 사천 년 전 기록된 성경의 말씀이거든요. 천국에 가는 길이 있어요. 이제 천국에 가는 거 천국 가셨겠죠? 자동차가 차도가 있고 인도가 있고 배가 배길이 있고 하늘 비 하늘길 비행기가 있잖아요. 맞듯이 우리는 천국에 가는 안내서를 내비게이션을 해야 되겠습니다. 천국 내비게이션. 음, 여기가 어딘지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진리요 생명이니 나만 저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어디가 인가요? 바로 천국을 간 내비게이션이에요. 자, 이게 뭔 그림일까요? 자, 하늘별 다 누가 만들었어요? 하늘별 하나님이 만들었죠. 티비나 이런 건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하늘별 누가 만들었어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아무리 과학 발달돼도 우리가 사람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음. 그리고 사람이 만든 물고기는 물고기 죽어요. 성경 보면 만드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라. 아멘. 영이 창, 하나님 창조주십니다. 영이 스스로 계시며 영원하시고 제약 받으세요. 그리고 알파 오메가, 그리고 야훼라고 그러죠. 야훼. 영에 계신 하나님 안 계신 줄 알잖아요. 티비면 전파가 통하는 것처럼 마찬가지고. 그런 것처럼 영에 계신 하나님은 특별한 존재를 가져요. 성부 하나님, 성령, 성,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때 바다와 물고기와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걸 다스리게 하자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 만드셨어요. 영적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는 천사를 만들었어요. 천사 일부가 대적하여서 땅을 쫓겨났는데 이를 마귀 사단이라고 뱀으로 용이라고 하죠. 마귀 일단 타락한 천사들 귀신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루시퍼, 루시퍼가 있어요. 루시퍼 굉장히 음악을 잘, 좀 굉장히 훌륭하고 똑똑했는데 하나님과 싸우다가 어디로 지옥으로 갔어요. 삼분의 일이. 그래서 지옥에, 예, 귀, 지옥에 이제 주역 사단 그리고 귀신들이 있어요. 근데 보이지 않는 물, 보이는 물질 세계. 천지 만물을 우리 자유 자연 세상에 만드셨죠. 만든 맨날 흙이 있죠. 흙 에너지는 식물의 상, 식물, 동물, 그리고 사람의, 사람의 에너지는 천사와 마귀가 갖고 가요. 육체 영원해서 안 된 사람은 음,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보이는 거 존재하죠. 우리가 성분이 흙성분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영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세 사람에게 이 세상을 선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만드시고 이게 사람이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요. 이게 농에 주셨는데 이게 타락했어요. 근데 하나 가지 어떤 계명이 있었죠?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먹으면 정녕 죽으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 여호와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 동산 각종 나무에 임에 먹되 선악과 알게 나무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육 장 십칠 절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법을 만드셨어요. 선악과 법을 먼저 됐어요? 음, 그런 걸 막으셨어요. 자동차 법규 어기면 사고 나지 분명히 하나님 법이 어기면 사고가 나요. 선악과는 하나님의 다스림의 상징입니다. 아담아가 예전에 자유롭게 살다가도 보면은 하나님 알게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돼요. 그러나 선악과 법이 없다면 사람은 누구든지 살면 수천 년 동안 하나님 입장 살다가 자기가 주인인 줄 알고 살아요. 보세요. 이렇게 통행금지 어기고 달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빠방빵 이게 위험하시죠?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죄인이라고 해요. 죄의 진 원인은 첫사람 아담이 그렇게 쉽게 죄를 지었을까요? 모든 게 원인이 있는 것처럼 아담이 죄를 지은 원인이 있어요. 타락한 천사와 사단이 유혹했기 때문이에요. 아담과 유혹 거짓말 속에 죄를 짓게 되죠. 우리는 어떻게 된 걸까요?
모든 사람이 죄인 되었어요. 아담, 아담은 그 첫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세 명은 애들 세 명이었는데 막 인어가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런 것도 막 죄 속성이에요. 애들 막 그렇게 싸우잖아요. 어린애들 마찬가지 죄 속성이어서 있어요. 한 사람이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사망에 들어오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져 사망에 모든 사람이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아담, 아담, 아담이 범죄를 해서 이렇게 우리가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은 거예요. 죄가 죽음입니다. 음. 이 꽃을 보세요. 이렇게 물 이렇게 꽃이 하나 있죠. 꽃이 꽃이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어, 이게 죽은 지 싱싱한데 나중에 죽어버려요. 이렇게 물 넣고 죽어버리잖아요. 마찬가지 죽음, 이렇게 물리적인 죽음이 영, 영, 영과 혼이 분리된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영원한 죽음이 있어요. 이렇게 영원한 죽음이 있다. 이렇게 음. 죽음에 이르는 병이 무엇일까요? 죽음의 병은 사형 선고입니다. 이 땅의 사람이 누구나 고생하면 하죠. 모든 사람이 사형 집행 전에 감옥에 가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상도 감옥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가난, 질병, 실패, 고통 속에 갇혀서 외로움, 불안, 자살, 고독, 폭력, 중독, 도박, 불건전한 이성, 교제, 정신 바참을 살아갑니다. 어떤 될까요? 사형 받은 사람은 육체적인 사람은 사형이 되고 지, 지옥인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지옥이 지옥이에요. 이게 지옥, 지옥이에요. 지옥. 가스불이 뜨겁잖아요. 마찬가지로 떠나버린 손실은 뜨거워도 모른대요. 꺼지지 않는 불이 있고 피할 수 없는 형벌이 있고 사람의 입에 영향 불이고 괴로움과 같은 기독이 고통스러워요. 음, 지옥 꿈이 아닌 영원한 현실이에요. 죄의 문제 해결은 죄와 죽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죄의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우리가 있잖아요. 죽음 후에서 영원히 지옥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방법은 무엇일까요? 해결하면 구원자가 필요해요. 지금 늪에 빠져, 늪에 빠지면 어떻게 사람이 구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구원자가 이렇게 딱 해주셔야 돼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이어야 돼요. 구원이랑 자신의 눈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부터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예수님이 구원하는 게 예수님. 예수님이 응? 건져내다. 예수. 그죠? 예수. 임마누엘. 여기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두 가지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첫째로 죄가 없는 분이어야 되고, 죄 빠진 사람은 빠진 사람 구할 수 있는 오직 한 분이에요. 둘째는 구원의 죽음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절 이십육 절. 죄, 죽음은 결과인데 해결 못한 사람은 구원자가 될 수 없어요. 누구일까요? 석가일까요? 공자일까요? 마호메트 소크라테스일까요? 죄가 없고 죽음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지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꼭 믿어야 하는 거예요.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다. 바로 예수님이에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세상에 뭐 종교는 다 죽어 못하겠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마호메트, 석가모니 다 그는 돋다가 죽고 죽었지만 예수님은 다시 부활했어요. 부활한 적은 없어요.
구원받는 공식이 따로 있어요. 수원 어느 공식인 것처럼 주 예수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예수를 믿으면 구원 얻을 수가 있어요. 엄마가 아침에 아들아 밥 먹어라, 밥 먹으라, 예수 믿으라 그럼 너와 내 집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증언은 무엇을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건 무엇을 믿는 그 사람을 믿는 거예요. 그 표현된 인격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에 말씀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멸망 영생을 얻게 하려심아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 믿으면 자녀이면 자녀가 돼요. 영접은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기 예수님 영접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됩니다. 영접이란 예수님 커튼을 물고 열어올 때 영신님 함께하는 거예요. 내 자리에 내가 아니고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거죠. 마음을 믿고 시원한 구원을 받습니다. 이제 당신의 마음을 열고 예수님 받아들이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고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꼭 예수님 기도, 진실을 기도 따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죄인임이 알았습니다. 죄 때문에 사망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저 때문에 죄를 믿습니다. 죄 때문에 죽음을 믿습니다. 죽음이 있고 사랑을 믿습니다. 예수님 제보 주여드립니다. 저를 나셔서 영원토록 함께해 주세요. 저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이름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자녀 어떤 복을 받나요? 신분이 바뀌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인 것을 노력 열심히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 때문에 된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요한 일 장 십이 절 나오고 구원은 선물로 받았어요. 선물은 거저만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죄 사함을 받았어요. 이사야 오십삼 절 자녀가 빛을 부모 대신 깊은 것과 마찬가지 예수님 죄를 사하셨어. 천국 시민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늘국 사시 미국 시민 이게 천국 시민 기도하면 응답하셔서 언제든지 유통을 넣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사탄의 삶으로 승리가 되어서 아무리 못돼도 집에 오빠가 도망치면 손바가 물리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되면 삶의 방식이 있어요. 어떻게 예배자로 살아야 됩니다. 분명히 같이 날마다 하나님께 모셔 예배드려야 됩니다. 날마다 예배드려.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언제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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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배드려야 돼요. 교회 중심적으로 살아야 돼요. 교회 중심, 막 이 교회 저교회 가는 게 교회 저 충성, 충성해야 돼요. 충성과 진실이거든요. 예수님이 계시고 나오면 우리 교회 충성을 해야 돼요. 학생이 되면 다녀 학교 다닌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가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목사님 지도하에 살아야 돼요. 예배 생활, 소금 통할, 교제 생활, 소금을 통해서 기뻐하는 삶이요. 예수님 주인을 모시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법을 지키듯이 내 행동, 내 감정, 내가 사는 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전도하며 살아야 돼요. 회사 입사해서 사장님 제일 좋은 것은 음, 일을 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 기뻐 전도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 내비게이션의 해설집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또 예수님 더 가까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멘.